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인생을 다시 시작하고 싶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들이라는 책입니다. 제임스 다운톤 주니어 지음, 권혜아 옮김, 홍익출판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 속에는 저자를 대신하는 상상 속의 캐릭터인 행복한 카운슬러인 닥터 밥이 등장합니다. 이 닥터 밥이 왜 나만 불행할까를 고민하는 사람들과 상담하면서 불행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지를 조언해주는 식으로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인생을 다시 시작하고 싶은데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인지, 인생의 교훈들, 삶의 변화를 주는 방법이나 불행을 툭툭 털고 일어나 새로운 일상을 누릴 수 있는 원칙에 대해서 안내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원칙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인생을 다시 시작하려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손에 넣으려고 손을 뻗지 않는 한 행복은커녕 일 달러짜리 동전 하나도 절대로 얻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당당하게 행복과 성공을 향해서 손을 뻗어야 합니다. 자신의 불행에 대해 다른 사람이나 주변 환경을 탓하기 전에 스스로 책임을 지겠다는 의연한 태도를 지녀야 하는데요. 세상에는 거저 얻어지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보다 더 큰 행복을 얻고 싶다면 일상의 모든 일에 대해서 진지하게 임하되 마음속의 나사를 몇 개는 조금 느슨하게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마음을 단단히 올가매는 빗장을 열어놓고 보다 유연한 자세로 세상을 대할 때 변화는 슬그머니 자신의 마음속에 찾아들기 시작합니다. 인생을 다시 살고 싶다면 밝은 기운을 항상 느낄 수 있도록 마음을 활짝 열어놓아야 합니다. 살아갈 의미를 잃고 인생의 패배자가 된 기분이 들 때, 그래서 모든 것을 다 그만두고 싶을 때, 그때가 바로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때입니다. 마음을 열고 사소한 일의 변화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말라. 사소한 일로부터 공격을 받아 상처가 나는 것은 자신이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생기는 감정일 수 있습니다. 완벽함을 추구하는 마음이 강하다 보니까 사소한 일에도 방어벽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사소한 일들이 자신을 공격해올 때 즉시 평정심을 되찾을 수 있도록 스스로에게 해줄 수 있는 말이 필요합니다. 나는 지금의 나로서 충분해. 나를 헐뜯는 사람보다 나은 게 아주 많은 사람이니까 걱정하지 마. 내가 그것 때문에 죽지 않아. 나를 미워하는 사람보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 나는 너희들의 쓰레기 같은 말을 이겨낼 만큼 강해. 내 인생은 나의 것이야. 그러니 너는 네 인생이나 신경 써.
이렇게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 사용할 만한 표현들을 항상 준비해 두는 것도 좋습니다. 우리들 마음속에는 평생 사용해도 펑펑 남아돌 만큼 밝고 따뜻한 표현들이 넘칩니다. 그런 표현들을 단 십 퍼센트도 다 쓰지 못하는데요. 우리들 마음속에는 밝고 따뜻한 표현만큼이나 쓰레기같이 더러운 표현들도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인이 무엇을 어떻게 꺼내 쓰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이 문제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이 문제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결국 인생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관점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생각하는 방식을 바꾸면 내가 누구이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바꿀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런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점진적으로 차곡차곡 생각을 바꿔나갈 때 행복이 마술처럼 슬그머니 내 안에 자리하게 됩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기보다는 그 일에서 새로운 것을 배우면 됩니다. 삼. 있는 그대로의 나에게 투자하라. 삶에 대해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는지 평소의 생각을 압축한 한마디가 바로 삶의 표어인데요. 삶의 표어는 당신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살아왔느냐의 결과물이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를 한마디로 축약한 지표입니다. 인생은 감옥이다 라는 표현을 갖고 살아간다면 언제나 마음속 감옥에 갇혀 지내고 그러다 보니 세상의 모든 것에 무조건 반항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정한 표어에 따라 그것의 영향을 받으며 살아가게 되는데요. 부정적인 표어를 정하고 살면 절망적인 결과가 나오는 게 당연하고 긍정적인 표어를 정하고 살면 희망적인 결과가 뒤따릅니다. 따라서 부정적인 표어를 긍정적인 표어로 바꿀 때 삶은 중요한 전환점을 맞게 됩니다. 삶은 놀이터다라는 표어를 갖고 살면 매일 즐겁게 놀면서 지낼 수 있습니다. 생각을 바꾸면 세상이 달라 보이고 그러면 삶에 임하는 태도도 바뀌게 됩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은 삶의 표어는 자기 자신이 정한다는 것입니다. 인생을 다시 시작하고 싶다면 무엇보다 자기 힘으로 변화를 이루겠다는 각오가 있어야 합니다. 가만히 앉아서 변화가 제발 찾아오기를 기다려서는 안 되는데요. 변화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삶을 세심하게 점검하는 시간이 필요하고 마음속으로 바라는 변화가 자신의 삶의 현실로 나타나게 만드는 데에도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 세상 탓은 이제 그만.
누군가를 원망하는 것은 자신의 삶이 피해를 입었다고 말하는 것이므로 그렇게 생각하는 한 죽을 때까지 자신은 상처를 입은 사람으로 남아서 나는 인생을 바꿀 힘도 희망도 없다 이렇게 스스로를 가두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누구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 불행을 선택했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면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있는 힘을 되찾게 됩니다. 자신의 불행에 책임을 지겠다는 것은 그런 삶으로 규정된 운명에서 벗어나겠다는 의미의 표현인데요. 그런 의지가 변화의 힘을 회복시키고 더 큰 행복을 만들 수 있게 합니다. 자신의 삶이 변화될 가능성에 대해서 보다 낙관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가능성에 대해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버릇은 독약처럼 자신의 생명을 위협합니다. 미움은 미움을 받는 사람보다 미워하는 사람을 더 상처나게 한다는 말이 있는데요. 누군가를 탓하면서 증오의 행진을 계속하는 한 상처만 더욱 깊어지고 삶이 변화될 가능성은 더욱 멀어집니다. 남 탓하기 게임은 이제 그만두고 핑계와 변명을 과감하게 뿌리치고 모든 건 내 탓 이렇게 선언하는 순간 불행의 늪에서 빠져나오는 첫 발을 내딛게 됩니다. 오. 비극의 주인공을 자처하지 마라. 불행이 일상이고 운명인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습관이 문제일 뿐인데요. 자신이 만드는 드라마에 밝고 긍정적인 이야기를 넣어야 합니다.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은 생명이 아주 질긴 특징이 있는데요. 한번 몸에 달라붙으면 좀처럼 떼어내지 못합니다. 그런 습관은 스스로를 비극의 주인공으로 만들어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고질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이 엄습할 때면 세 개의 박스라 부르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첫 번째 박스를 열어서 지금 너를 불행하게 만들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대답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박스를 열어서 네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에서 너 스스로 지어낸 이야기는 무엇이고 그게 너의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 라고 곰곰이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세 번째 박스를 열면 부정적인 이야기를 지어내는 걸 당장 그만두고 현실을 똑바로 쳐다봐라 라는 글이 적혀 있는데요. 이것을 보면서 혼자만의 고집스런 생각은 아니었는지 반성해 보는 것입니다. 결국 현실을 똑바로 보는 습관이 중요한데요. 오늘부터 당장 자신을 즐겁고 행복한 드라마의 주인공이라고 생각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육. 완벽주의여 이젠 안녕. 자기 개발에 최선을 다하는 것과 자기 한계를 뛰어넘으려 모든 것에서 완벽을 추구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자기 삶에 최선을 다해야 하고 그것이 살아있는 자의 책임이기도 하지만 매일같이 완벽주의가 그 사람의 목을 조른다면 문제는 좀 심각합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의 삶에 만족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보이는 것, 듣는 것, 만지는 것, 오감을 통해 전해지는 모든 걸 순순히 인정하면 됩니다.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노력하되 비참해질 정도로 애쓰지는 말아야 합니다. 날마다 새로워지려는 노력은 아끼지 말되 발전이 더딘 자신을 벼랑 끝으로 내모는 그런 행위는 당장 멈추어야 합니다. 종종 휴식을 취하면서 있는 그대로의 나로 충분해 라는 격려의 메시지를 자신에게 보내야 합니다. 칠. 바보야, 문제는 자기 비하야. 사람은 누구나 자기 비하의 늪에 빠질 수 있습니다. 세상이 내게 던지는 물음표에 제대로 응답하지 못하는 자신의 무능력에 실망해서 마냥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세상이 내 편이 아니라는 사실에 절망할 때도 있고요. 주변에 나를 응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사실에 좌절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깔아뭉개는 행위를 떨쳐버리고 새로운 도전을 위해 당당하게 자신을 일으켜 세웁니다. 자기 비하의 마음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면서 껄껄 웃어넘길 수 있다면 금세 행복해질 수 있는데요. 세 가지 긍정적인 생각에 도전하라는 특별 훈련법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에 관한 세 가지 긍정적인 생각을 만들어 보는 건데요. 일. 인간관계에 대해 세 가지 긍정적인 태도를 만들어 본다. 이. 당신의 삶 전체를 아우르는 세 가지 긍정적인 생각을 만들어 본다. 삼. 더 행복해지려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세 가지 긍정적인 생각을 만들어 본다. 이렇게 하다 보면 매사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되어서 행복해집니다. 팔. 왜 자신을 불쌍한 존재라고 생각하는가? 자기 자신을 가련한 존재로 생각하면 일상의 모든 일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징징거리게 되고 투덜거림은 더 큰 불행을 낳게 됩니다. 삶이 얼마나 나를 힘들게 하는지 불평할수록 더 큰 불행으로 가는 지름길만 만들 뿐인데요. 자신의 삶에 대해서 징징거리는 걸 멈출 때 누구나 주어진 현실을 긍정하면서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을 희망 없는 존재로 여기면서 자기 인생의 방관자로 살아가는 생각 습관을 당장 버려야 합니다. 자신의 진짜 문제는 인생이 자신을 괴롭힌 것이 아니라 자신이 삶을 지독하게 괴롭히는 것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불쌍하다 이렇게 말하는 대신에 나는 운이 좋다 이렇게 외쳐야 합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운이 없는데 무슨 소리냐고 되묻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진짜 행운은 나는 운이 좋다 이렇게 외치는 사람한테만 찾아오는 것이 불변의 진리입니다. 구. 조금만 더 부드럽고 너그럽게. 주위 사람은 물론이고 자기 자신에게 관대해지는 것, 소소한 일에 감사하며 사는 것도 지혜롭게 쓸 수 있는 개인적인 자산입니다. 인생을 다시 시작하고 싶다면 세상을 조금만 더 부드럽고 너그럽게 바라보고요. 무엇보다 자기 자신에게 조금만 더 관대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친절, 감사, 존중, 수용, 배려 같은 무형의 자산을 늘리는 일에 땀을 아끼지 말아야 하고요. 따뜻한 인간관계를 이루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런 일에 시간과 정성을 무한히 투자합니다. 십. 겁쟁이에게 내일은 없다. 두려움도 생각의 일종일 뿐이라는 걸 이해해야 합니다. 조금 과장되었을 뿐 너무도 자연스러운 감정이라는 걸 이해하고 그냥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런 느낌은 위기 상황에 대비하라는 신호로군 하면서 두려움에 대응하는 전략을 짜야 합니다. 우리의 두려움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데요. 우리가 살면서 당연히 부딪히고 해결해야 할 것들입니다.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스스로 만들어냈듯이 이제는 자신감이라는 감정을 스스로 만들어내야 합니다. 자신감은 누가 선물하듯이 나에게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닙니다. 나 스스로 마음속에 자신감의 씨앗을 심고 쉬지 않고 물을 주어서 무럭무럭 자라나게 해야 합니다. 지금 갖고 있는 걱정과 두려움이 진짜 현실화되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을 생각해보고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지 그 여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받아들여야 할 두려움이라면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을 것이고 받아들일 수 없는 두려움이라면 거기에 맞서서 행동할 수 있도록 전략을 짜야 합니다. 십일. 당신은 정말 죄인인가? 우리가 어떤 계획에 실패했을 때 지나친 자책감을 갖는 것은 정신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설령 한두 번 실패하더라도 지난번의 실패에서 교훈을 얻어서 다시 도전하면 된다는 마음으로 스스로를 달래야 합니다.
이럴 때 자신을 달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일. 눈에 보이는 것들이 뒤에 담긴 긍정적인 일들을 상상하자. 눈앞의 상황이 나쁘지만은 않으며 그 뒤에 수많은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음을 믿자. 이. 아침에 일어나 오늘은 내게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라고 외치며 흥겨운 노래를 흥얼거리자. 설령 그날 하루 즐거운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지라도 내일은 반드시 그렇게 될 거야 라면서 자신을 응원하면서 잠자리에 들자. 삼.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났을 때 나는 매번 이렇다 이렇게 운명을 탓하기보다는 그럴 수도 있지 뭐 하면서 툭툭 털고 다시 일어나는 습관을 갖자. 사. 주위 사람들에게 긍정의 씨앗을 심는 전도사가 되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다리를 놓는 사람이 되자. 긍정의 힘을 믿고 긍정의 희망을 전파하는 주인공이 되면 주위에 사람들이 모인다. 오. 매사에 부정적인 생각과 행동을 하는 사람은 멀찌감치 거리를 두자. 부정적인 생각은 전염 속도가 빨라서 내가 아무리 긍정의 울타리 안에 머물더라도 언젠가는 나도 모르게 감염이 될 수 있다. 주변에 그런 인간이 보이면 마음속에 경고음이 울리도록 항상 준비를 하자. 십이. 거짓말쟁이에게 내일은 없다. 거짓말을 해서 생기는 달콤한 이익에 눈이 멀게 되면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건넌 것과 마찬가지로 평생 거짓의 감옥에 갇히게 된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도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되어라. 믿음이 바탕이 된 인간관계를 원한다면 진실을 말하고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러면 누구를 만나더라도 자신감이 넘치기 때문에 인간관계는 물론이고 인생 전체가 한층 발전할 수 있습니다. 솔직 담백하게 사는 것이 마음의 평화를 이루는 첫걸음임을 항상 명심하고요. 인생을 다시 시작하려는 사람은 이 다짐을 반드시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십삼. 이웃의 성공을 부러워하지 마라. 이웃의 성공을 부러워하며 자신을 할퀴는 행동을 그만두는 일은 마음속에 들어찬 쓰레기를 버리는 청소와 같습니다. 청소를 마치고 나면 인생을 전혀 다른 기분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웃의 성공과 행복을 무턱대고 부러워하는 습관이 얼마나 자신의 삶을 불편하게 하는지 돌아보고 그들도 행복을 위해 무던히 노력하고 있음을 명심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지금 갖고 있는 것들에 감사하기 위해서 유형, 무형의 재산 목록을 점검해 보고요. 하나하나 점검하다 보면 의외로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잠자리 들기 전에 오늘 하루 내가 감사해야 할 것을 하나하나 떠올려 보고요. 아침에 눈을 뜨면 똑같은 생각을 하면서 감사함을 연습하는 것이 행복을 무럭무럭 자라게 하는 비료가 됩니다.
십사. 왜 그렇게 화를 내는가? 바꿀 수 있는 것을 바꾸려고 노력해야 하는 건 맞지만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도저히 바꿀 수 없는 것은 순순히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머릿속에 있는 창고에 여백을 충분히 만들어 놓고 그때그때 융통성을 발휘하며 고통은 훨씬 줄어듭니다. 세상은 우리 힘으로 바꿀 수 없는 것이 넘쳐납니다. 그때마다 화를 내고 무력한 자신에게 실망한다면 평생 마음 편할 날이 없을 텐데요. 왜 나한테만 이런 고통을 주느냐면서 화를 내고 하나님을 원망해봤자 남는 것은 두통뿐입니다. 도저히 바꿀 수 없는 일이라면 일단 화를 멈추고 다음에 무슨 일을 해야 할지 조용히 준비하는 것입니다. 다음의 상황에 준비하는 것인데요. 성공과 행복이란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십오. 내면의 지혜에서 시작하라. 우리들의 마음속에 존재하는 이중성을 무시하거나 기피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기 자신에게 엄격할 수도 바람처럼 부드러워질 수도 있습니다. 뭔가에 집중해서 열심히 노력할 수도 있고요. 한없이 게으름을 피울 수도 있습니다. 이중성도 자신의 일부입니다. 인간의 이중적인 본성을 이해하게 되면 내가 어떤 부분에서 균형을 잃고 있는지도 알게 됩니다. 무엇이 너무 많고 무엇이 너무 적은지, 무엇이 너무 무겁고 무엇이 너무 가벼운지 그것을 스스로 알아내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균형이 맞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면 즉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 되는데요. 훈련이 과하다 싶으면 당장 멈추고 휴식을 취하면 됩니다. 말을 너무 많이 한다고 느꼈다면 듣는 연습을 하고요. 반대로 너무 조용하다 싶으면 말하는 연습을 하면 됩니다. 승리에 도취되어서 너무 자만해졌다면 겸손해지는 연습을 하고요. 행복을 간절히 사랑하듯이 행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도 사랑해야 합니다. 행복이나 성공에만 집중한 나머지 과정을 무시하는 어리석음을 버리고 그것을 향해 가는 동안 얻어지는 기쁨을 발견하려고 애써야 합니다. 마음의 저울추를 스스로 적절하게 컨트롤할 수 있어야 진정한 행복이 완성됩니다. 십육. 당신의 묘비명을 정하라. 우리는 누구나 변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당장 해야 할 일은 자기 부정의 습관에서 도망치는 것인데요. 자기 부정의 울타리 안에 안주하고 있는 한 세상에서 가장 게으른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묘비명에 무엇을 새길지 항상 염두에 두고 살아야 하는데요. 누군가 자신의 묘지 앞에 섰을 때 이 사람은 평생 스스로를 깎아내리며 걱정만 하다가 죽었다, 이렇게 기억되기를 바라지 않는다면 항상 자존감을 높이는 말과 행동을 해야 합니다.
나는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행복을 이루었다. 하지만 그것에는 노력이 필요했다. 라는 글을 새길 수 있도록 오늘의 삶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십칠. 바꿔라, 나눠라, 더하라. 인생을 다시 시작하려면 세 가지 조건을 갖춰야 합니다. 일. 지금까지의 잘못된 삶의 방식을 뜯어고치고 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나눠주고 삼. 그런 다음 자신에게 부족한 것들을 더하는 일입니다. 바꾸고 나누고 더하는 일을 아주 작은 것부터 하나씩 착실히 실천하면 새로운 인생의 문이 활짝 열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을 바꾸는 일에는 순서도 방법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당장 여기서 어떤 핑계도 대지 말고 예전의 생각 습관을 내다버리면 됩니다. 자신에게 맞는 삶의 목적을 분명히 하고 지금 당장 여기서부터 바꾸고 나누고 더하는 일을 시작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인생의 모든 일이 그렇듯이 단순히 안다고 해서 모든 게 술술 풀리지만은 않습니다. 부지런히 연습하고 연습한 것을 실생활에 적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행복해지려면 무엇보다 마음 밑바닥에 가라앉아 있는 불행의 씨앗들을 자기 손으로 모조리 털어내는 일부터 해야 합니다. 행복해지려면 행복에 대한 자신의 생각부터 바꾸는 대청소가 필요합니다. 이 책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한번 읽어보시고 새로운 인생에서 얻고 싶은 것들을 모두 얻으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